AI 시대, 중년이라면 꼭 알아야 할 생존 전략 3가지. 지금 바로 대비하세요. 첫 번째, 일자리 변화. AI가 대신할 일 대 사람이 해야 할 일. AI가 단순한 업무를 빠르게 대체하면서 일자리 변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AI가 대체할 가능성이 높은 직업. 회계, 단순 데이터 입력, 반복적인 제조업 등. AI가 대체하기 어려운 직업. 창의력, 감성, 인간관계가 중요한 일. 예를 들면 상담사, 창작자, 의료교육 분야. 대비 방법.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디지털리터러쉬. AI와 IT 활용 능력 필수. AI 시대에는 디지털리터러쉬, 즉 기술을 다룰 줄 아는 능력이 필수입니다. 꼭 익혀야 할 기술. AI 챗봇 활용 기술. 예를 들면 챗GPT, 번역기, 음성 비서, 스마트폰과 PC 기본 활용. 예를 들면 클라우드 저장, 영상 편집, 온라인 협업 툴, SNS 및 플랫폼 운영. 예를 들면 유튜브, 블로그, 전자상거래. 대비 방법. 유튜브 무료 강의로 하루 10분씩만 배우세요. 작은 노력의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세 번째, 경제적 대비. AI 시대, 수입원 다변화 필수. 기존 직업만으로 안정적인 미래를 보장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새로운 수입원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AI 시대의 유망한 부업과 창업 아이디어. 온라인 강의 제작. 자신의 경험과 전문 지식을 정리해 강의를 만들면 꾸준한 수익 창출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직장 경험, 취미 강좌 등. 블로그와 유튜브 운영. 특정 주제의 콘텐츠를 꾸준히 올리면 광고, 협찬, 구독 수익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재테크, 건강관리, 생활정보 등. AI 활용한 자동화 사업. AI 기술을 접목하여 비즈니스 운영. 예를 들면 자동 응대 챗봇, AI 음성 합성 전자책 출판, AI 디자인 툴을 활용한 굿즈 제작 등. 대비 방법. 처음부터 큰 수익을 바라기보다 작게 시작해 점점 키워보세요. 하루 30분씩 학습하며 차근차근 준비하고 3개월 안에 첫 프로젝트를 실행해보세요. AI 시대, 중년들이 꼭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첫 번째, AI 시대에 맞는 직업 역량을 쌓아 미래를 준비하세요. 두 번째, 디지털 기술 익히기. AI와 IT 능력으로 미래를 대비하세요. 세 번째, 경제적 대비. 다양한 수입원을 만들어 안정적인 미래를 준비하세요. 지금 준비하면 10년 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